안녕하세요. 삐약쌤입니다. 오늘은 삐약이 기도 스물세 번째 시간입니다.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 담아 함께 기도해요. 기도 손 준비! 삐약! 하나님 나라와 의를 참으로 감사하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구해요. 이스라엘아 들으라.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. 신명기 육 장 사 절 말씀 아멘.
같은 진실한 기도, 순수한 기도 들으시는 하나님. 삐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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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도 들어주시고
하나님, 하나님께 기도하는 우리의 입술의 고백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이라고 뜻하심을 말씀하시는지 듣는 우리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쉐마라는 뜻은 들으라는 뜻이에요. 하나님의 말씀과 음성을 들을 수 있는 마음의 평안한 자세와 태도를 가질 수 있게 도와주세요. 오늘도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
나의 하나님, 나의 예수님, 나의 성령님.